안녕하세요. 오늘은 코코 샤넬 두 번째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이야기는 이제 샤넬의 어렸을 적에 대한 배경을 말씀을 드릴 건데, 이게 생각보다 좀 많이 중요한 내용이다. 왜 그러냐면 샤넬이 평생 동안 살아가면서 자신은 드러내지 않으려고 애를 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여줬던 일종의 트라우마, 그리고 애정결핍 증상의 모습들이 이제 이 어렸을 때 이제 가정, 환경, 배경에서 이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샤넬은 참고로 이제 30살이 되기 전에 이제 프랑스에서 전국에 다 알려진 이제 유명 인사가 됩니다. 그렇게 빠르게 출세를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 이제 사방에서 어떻겠습니까? 기자라든가 여러 가지 뭐 잡지, 뭐 사, 뭐 여러 가지 이런 데서 연예사를 이제 알려고 캐묻고 이제 과거까지 이제 막 이제 여러 가지 조사를 했던 사람들이 존재했는데, 샤넬에게 이제 과거를 물어볼 때마다 샤넬은 거의 다 회피했습니다. 대부분 이런 식의 답을 했어요. 나는 현재에만 집중하고 싶다. 그리고 이 현재를 기반으로 미래로 나아가고 싶지, 과거에 대한 기억으로 돌아가서 다시금 퇴보하는 것 같은 기분을 느끼고 싶지 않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굉장히 당당하고 멋진 말 같은데, 사실 실상은 샤넬의 어렸을 때 가정환경은 굉장히 불우했습니다. 그래서 이 샤넬이 프랑스의 상류층으로서 출세를 한 상태에서, 그리고 이제 의류 패션 업계라는 게 이제 샤넬이 고급 브랜드로 자리 잡았기 때문에 이런 상류층 사회에서 자신의 어떤 그 신분이 어릴 적부터 굉장히 미천했다, 이런 거를 당연히 드러내고 싶지 않았겠죠. 그나마 가끔 조금씩 그 가족 관계에 대해서 얘기했던 부분들도 사실은 좀 이렇게 미화해서 이제 다른 각도로 더 좋은 방향으로만 표현을 했고, 웬만해서 이제 불우하고 안 좋은 부분들은 감추고 가리려고 했다. 좀 마음 아픈 부분이죠. 뭐 이해는 갑니다. 그러니까 뭐 완전 프랑스 밑바닥 사회의 이제 그 배경에서 최상류층들과 이제 교류하고 이제 귀족들과 상대하는 그런 자리까지 갔는데, 그런 상황에서 이제 자신의 이제 미천한 신분을 드러내고 싶진 않았겠죠. 그러면서 또 숨기는 과정에서 이제 겉으로 티는 안 냈지만 안에 이제 상처가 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요소가 있었다는 거. 이거 먼저 말씀드리면서 이제 이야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샤넬의 아버지부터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는데, 이제 알베르 샤넬입니다. 이름이 알베르 샤넬. 근데 이 아버지가 했던 일이 이제 프랑스 사회에서 이제 가장 천한 일이었어요. 그러니까 마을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면서 물건을 파는 행상 상인이었습니다. 글 쓸 줄도 몰랐고 제대로 교육을 받지도 못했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언변은 되게 좋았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수완이 좋아가지고 사람들을 잘 이렇게 꿰어가지고 물건을 잘 팔았대요. 그래서 뭐 여기저기 마을을 돌아다니다가 가정주부들 이렇게 있으면 싹 모이게 해가지고 뭐 이런 식기 재료가 너무 잘 좋습니다. 뭐 이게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말을 잘해서 물건을 잘 팔았던 그런 사람이라고 합니다.
뭐 여기까지만 보면 뭐 사회적 신분이 낮았어도 뭐 열심히 살았나 보다 이렇게 들리실 것 같은데, 문제는 이제 사람 자체의 질이 그리 좋지는 않았다는 거. 왜냐하면 이 언변이 좋았던 걸로 바람기가 있었고요. 이때 당시 사회 분위기이기도 했는데 이런 행상 상인들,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상인들이 다양한 경험을 했겠죠. 그걸 가지고 이제 교육 수준이 낮은 이제 여자들을 잘 꼬시고 이렇게 해서 막 불륜이라 이런 걸 저지르는 일들이 많았대요. 이때 사회 당시 분위기가 그랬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샤넬의 아버지인 알베르 샤넬도 이제 바람기가 다분한 남자였다. 거기다가 소위 말하는 뭐 이런 일을 해서 돈을 벌어도 뭐 노름이라든가 이제 또 이제 술도 많이 마신 술고래였고요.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놀아났던 사람이었고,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시대를 앞서갔던 모습이 있었는데, 이때 당시 이게 1880년대입니다. 1880년대. 참고로 프랑스 혁명은 1780년쯤에 일어났죠. 그러니까 100년 차이인데, 프랑스 혁명 후 100년 차이. 근데 이 알베르 샤넬이 그 이제 몸의 치장을 그래도 비교적 깨끗하게 했대요. 다른 남자는 이때 당시 그러지 않았는데 치장을 깨끗이 했고 향수를 좀 뿌리고 다녀서 더 이제 호감상이었다. 외모도 출중하고 잘생긴 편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바람기가 다분한 남자였는데, 이 알베르 샤넬이 어느 날 이제 그 샤넬의 어머니가 살던 마을에 도착을 합니다. 그리고 이 샤넬의 어머니의 오빠랑 먼저 친해져요. 오빠랑 먼저 친해졌다가 이 알베르 샤넬이 28살 때, 그리고 샤넬의 엄마, 잔 드볼입니다. 샤넬의 엄마가 19살 때 이제 둘이 눈이 맞게 됩니다. 자, 뭐 이때 당시 수준, 이제 뭐 교육 수준이 높지도 않았고, 그냥 이제 젊은 나이에 이제 들끓듯이 너무 좋아하게 되면 그냥 사랑하고 바로 일이 터지는 이제 그런 시대였습니다. 자, 그래서 금세 순식간에 이제 샤넬의 엄마는 이제 19살에 이제 첫 아이를 순식간에 임신해 버리고 맙니다. 자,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냐? 이제 샤넬의 아버지 알베르 샤넬, 도망갔다. 참 질 안 좋은 남자죠. 도망갔다라는 거. 그러니까 결혼을 피하려고 도망갔다라는 것입니다. 자, 근데 어쨌든 이때 당시에 프랑스는 이제 카톨릭이 우세했던 지역이었고, 이 알베르 샤넬이 도망간 상태에서 이제 샤넬의 엄마, 이제 잔 드볼은 임신한 상태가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마을 사람들과 그리고 이제 거기에 천주교 성당에 관련된 사람들, 여러 가지 사람들이 불행한 일이다라고 하면서 애 아빠를 빨리 찾아야 된다라고 하면서 수소문이 나고 이제 난리가 납니다.
자, 이제 그 샤넬의 엄마는 어쨌든 애가 가지게 된 상태에서 일을 하지 못하게 되니까 처음에 이제 그 외삼촌에게 이제 그 의지해서 이제 생활을 하려고 했는데 쫓겨나게 되고요. 오빠가 그나마 좀 도와줘서 불쌍하게 여기면서 어떻게든 이제 그 알베르 샤넬, 그러니까 이제 샤넬의 아빠, 도망간 이 아빠를 찾으려고 애를 쓰게 됩니다. 그 나중에는 어떻게까지 가냐면 이 마을의 시의회 시장까지도 이 일에 나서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그 샤넬의 엄마가 임신했다는 소식에 대해서 안타까워하면서 작은 마을이었기 때문에 시장까지도 나서가지고 이 샤넬의 아빠의 아버지, 그러니까 이제 코코 샤넬의 할아버지의 집을 결국엔 찾습니다. 먼저. 그래서 이 할아버지, 코코 샤넬의 할아버지 집까지 찾아가가지고 당신의 아들이 이제 우리 마을에 있는 처녀를 임신시켰는데 책임을 안 집니다. 어떻게든 불러오십시오. 이 아들이 어쨌든 어엿한 처녀를 임신시켰기 때문에 반드시 책임지게 만들어야 됩니다. 라고 하면서 이 시장이 으름장을 놓으면서 만약에 이 아들을 빨리 찾게 안 하신다 그러면 나중에 잡히면 수용소에 보내버릴 겁니다. 라고 협박까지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더 놀라운 이제 충격적인 일이 벌어집니다. 자, 샤넬의 아버지 알베르 샤넬의 그 아버지, 그러니까 코코 샤넬의 할아버지와 그 아내는, 그러니까 할머니죠. 이 일에 전혀 놀라지 않았다. 왜 그랬느냐? 이 집안 내력이 샤넬의 아버지 알베르 샤넬처럼 이 집안의 남자들은 대부분 그렇게 사고를 치고 임신시키고 도망가 버리는 일이 비일비재했던 것입니다. 끔찍한 집안이죠. 그래서 실제로 이 알베르 샤넬, 그 샤넬의 아버지도 그 샤넬의 할아버지가 일을 저질러서 엉겹결에 태어나게 된 그런 아들이었던 것이죠. 자, 아무튼 일이 이렇게 되니까 이제 마침내는 이제 어쨌든 샤넬의 할아버지가 이제 아들을 찾기 위해서, 그러니까 샤넬의 아빠인 알베르 샤넬을 찾기 위해서 여기저기 수소문을 하다가 마침내 찾게 되고요. 찾은 장소는 어느 마을에 이제 작은 마을의 캬바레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캬바레의 바로 위층에서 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알베르 샤넬이 이제 그나마 어렸을 때 좀 평온했던 시기가 이제 알베르 샤넬의 아버지가 카바레를 운영했을 때 이제 좀 평온했던 거예요. 그런 어떤 향수 같은 게 있었나 봐요. 그래서 쉬고 지내던 지역이 어느 마을에 카바레 위층에서 이제 지내고 있더라. 어쨌든 아들을 붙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알베르 샤넬을 붙잡고서는 너가 어쨌든 이렇게 일을 저질렀으니까 어떻게 좀 너 임신한 그 처녀를 네가 책임져라. 뭐 하니까 이 알베르 샤넬이 극구 반대를 하다가 마지못해서 사람들의 압력이 있다 보니까 가짜 혼인증서를 쓰고 이제 어쨌든 혼인한 사람이라는 표는 내고 다니겠습니다라고 하면서 얼렁뚱땅 넘어가면서 일단은 부부 생활이 시작을 합니다. 아주 어떻게 보면 굴욕적인 부부 생활이고, 그래서 샤넬의 엄마는 평생 고생하고요. 또 이 알베르 샤넬 집안에 있는 모든 여자들은 이런 식으로 엉뚱하게 아이들을 계속 낳으면서 고생을 잔뜩 했다. 샤넬 집안의 그 남자들은 아이만 낳게 하고 아이에 대해서는 전혀 돕지도 않고 책임지도 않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바람만 피고 다녔다라는 거, 끔찍한 집안입니다. 말 그대로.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샤넬의 어머니 잔 드볼은 순수한 소녀였기 때문에 이제 순애보적인 사랑을 이제 남편에게 쏟으면서 남편이 어디를 다니든 따라다니려고 합니다. 임신한 몸이었음에도 따라다니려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도중에 첫째 아이, 이제 줄리아 샤넬을 낳는데 첫째가 딸입니다. 딸을 낳는데 이제 이 딸까지도 이제 끌고 다니면서 둘째까지도 금세 임신하게 되고요. 그래서 남편을 계속 따라다니려고 합니다. 근데 이 남편 알베르 샤넬은 여기저기 돈을 벌어야 된다라고 하면서 이 아내를 자꾸 내팽개치고 갑자기 사라지면서 다른 곳에서 막 장사하면서 돌아다니면서 또 바람도 피고 뭐 이런 눈꼴 사나운 일을 이제 계속 벌이고 있었습니다. 이 와중에 이제 그 두 번째로 이제 태어난 아이는 남편 알베르 샤넬이 없는 상태에서 이 아내가 혼자 이제 사실상 버려진 상태에서 주변에 있는 자선단체, 이제 천주교에서는 구호단체 병원이 있었어요. 혼자 힘들게 찾아가서 거기서 둘째를 낳으니 이 둘째 아이가 바로 코코 샤넬, 코코 샤넬 애칭이고요. 정확히는 가브리엘 샤넬입니다. 샤넬이 이렇게 태어나게 되었다. 자, 근데 그러니까 지금 샤넬의 아버지는 엉망진창인 겁니다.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장사하면서 바람 피고 그냥 막 놀고 노름하고 술 마시고 막 이랬던 남자였던 거예요. 그런데 이런 남자를 두고 샤넬의 엄마는 순애보적인 사랑, 그리고 이제 교육도 많이 받지 못한 여자였고 어린 나이에 순수한 마음으로 그래도 끝까지 남편을 따라다니겠다라고 하면서 임신한 상태에서 무리하면서 계속 남편을 따라다녔던 겁니다. 근데 그 샤넬이 나중에 이거를 미화해서 이제 사람들에게 오픈할 때 얘기를 해요. 자기 아버지에 대해서도 아버지는 출세지향적이었던 사람이었고 뭔가 남보다 항상 앞서가려고 애썼던 사람이었다라는 식으로 두리뭉실하게 미화해서 덮으려 했다는, 이게 더 마음 아프죠. 떳떳하게 아버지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도 이제 말을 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상류 사회에 속하게 된 샤넬은 이런 식으로 두리뭉실하게 아버지에 대해서 얘기할 수밖에 없었다. 자, 그리고 이 애가 이제 둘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와중에서도 이제 샤넬의 엄마는 이제 샤넬의 아빠를 끝까지 따라다니면서 이제 가끔씩 만났다 헤어졌다를 반복하면서 계속 따라다니는데 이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애 둘을 이렇게 앞뒤로 업고 뭐 이러고 막 이동한 겁니다. 샤넬의 아빠는 그러거나 말거나 돌아다니면서 장사하면서 바람을 계속 폈고, 자, 이런 와중에 또 어떻게 또 셋째를 갖게 됐습니다. 이게 충격적이게도 이 샤넬 집안의 남자들의 특징이에요. 최하층, 최악의 남자들입니다. 특징이에요. 다 비싸게 돌아다니면서 장사하면서 다 이러고 살았던 거예요. 그래서 애들한테 무책임하고, 셋째를 아들을 낳게 되는데 이 셋째도 역시 이제 천주교에 속한 이제 그 자선단체 병원에서 이제 샤넬 엄마가 혼자 찾아가서 혼자 힘들게 납니다. 자, 이렇게 셋째까지 낳고 나서야 이제 비로소 이제 샤넬의 아빠가 이제 진짜 이제 결혼, 이제 혼인 증서에 이제 사인을 하면서 지참금을 또 받게 됩니다. 유럽에서 이제 결혼하게 되면 남자가 지참금을 받아요. 그 지참금을 받기 위해서 그 애도 이제 셋이나 되고 나서야 인정을 하면서 이렇게 비로소 이제 부부로서 이제 확실한 이제 결혼 증서에 사인을 하게 되었다. 뭐 이렇게 되면서 가족 구성원은 벌써 3명이 되었고, 이후에도 어머니는 계속 아이를 더 낳으면서 이제 도망다니면서 여기저기 장사라는 남편을 따라다니면서 살았다. 이런 내용이 일단 초반부의 유년기에 끔찍한 슬픈 내용입니다. 그런 와중에서 샤넬은 이런 내용들을 미화하려고 했고, 가급적 생각하지 않으려고 했고, 그리고 현재에 집중하려고 했다. 가끔 이런 얘기는 했어요. 내 어렸을 때 어린 모습의 샤넬이 내 안에 계속 있어서 무언가 필요를 요구한다. 그럼 나는 그 필요를 채워준다라고 하면서 뭔가 결핍된 정서에 대한 것들을 암시하는 말들을 조금 한 건 있습니다. 우선 오늘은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